빨간 모자. 그림형제 원작, 최영림 글, 안젤라 로젤라 그림. 방실방실 웃는 얼굴이 귀여운 여자아이가 있었어요. 어느 날 할머니가 빨간 모자를 선물해 주셨지요. 아이는 어딜 가나 그 모자를 쓰고 다녔어요. 그래서 모두들 빨간 모자라고 불렀지요. 어느 날 엄마 심부름으로 할머니 댁에 가고 있는데 누군가 다정하게 말을 걸었어요.
빨간 모자야, 어디 가는 길이니?
빨간 모자가 돌아보니 늑대였어요.
오솔길 끄트머리에 있는 할머니 댁에 가는 길이야. 오솔길 밖에 예쁜 꽃이 많은데 그냥 가려고? 우와, 할머니가 좋아하시겠다. 늑대야, 고마워.
빨간 모자가 꽃을 꺾는 사이 늑대는 어디론가 갔어요. 얼마 뒤 빨간 모자가 할머니 댁에 도착했어요. 침대로 다가간 빨간 모자가 깜짝 놀랐지요.
할머니, 귀가 왜 이렇게 커요? 응, 네 말을 더 잘 들으려고. 할머니, 눈은 왜 이렇게 커요? 응, 너를 더 잘 보려고. 할머니, 입은 왜 이렇게 커요?
과연 빨간 모자는 어떻게 되었을까요? 전체 이야기가 궁금한 친구들은 빨간 모자 책을 직접 한번 읽어보도록 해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책은 키즈스콜레 출판사 저작권으로 전체 이야기를 들려드릴 수 없다는 점 양해 부탁드립니다.